네, 안녕하십니까. 베이비앤맘 주식회사 비엔엠의 임종현이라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트랜스포머 이유식 의자에 대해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목차를 보시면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아이템 소개입니다. 기존의 올바른 식습관을 기르기 위한 식탁 겸 의자가 있는데요. 이것을 저희는 식탁 겸 의자, 침대, 유아용 변기를 하나의 제품으로 결합함으로써 부피를 줄이고 조금 더 오래 사용하고자 포커싱을 하였습니다. 먼저 제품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기존의 이유식 훈련을 하기 위해서 이유식 의자가 있는데요. 이 상태가 이유식 의자일 때의 상태입니다. 이 매트를 들어주고 주면 이렇게 배변 훈련을 할 수 있습니다. 배변 훈련과 이유식 의자가 함께 있어서 조금 꺼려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그게 실제로 하신 아기를 키워보면은 배변 훈련과 이유식 의자는 사용 시기가 전혀 다릅니다. 이렇게 펼치게 되면 침대가 되는 제품입니다. 현재 실제 시제품을 제작하고 부모님들을 만나서 이렇게 피드백을 받아본 결과 약간의 문제점이 있어서 보시는 바와 같이 먹고 자고 놀고의 제품으로 변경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조금 더 이해를 돕고자 넣어보았는데요. 현재 부피가 이 실선이라면 실제 2차 제품으로 나올 것은 이렇게 부피가 작아질 것입니다. 그리고 싸고의 기능에서 놀고의 기능으로 바뀌었는데요. 이 놀고의 기능은 보시는 바와 같이 실내용 유모차, 그리고 걸음마 보조기, 그리고 베이비 카트의 기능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시장 분석입니다. 국내 유아용품 시장의 규모는, 세계 시장 규모는 27조 원으로 매년 20% 이상 성장하고 있습니다. 현재 본 제품과 같이 실제로 제품과 같은 제품이 없기 때문에 직접적인 제품에 대한 시장 조사를 할 수가 없었는데요. 따라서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큰 유아용품 회사들에 제가 직접 전화를 걸고 메일을 보내면서 이 하나하나당이라도 실제 직접적인 시장 규모를 알아보고자 하였습니다. 하지만 다들 기업 비밀이고 한다고 저희한테 이제 신분을 확인할 수 있는 자세한 사항을 보내고 메일 검토한 후에나 시장에 대한 규모를 알려줄 수 있다고 다들 그래서 제가 임의로 한번 시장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먼저 국내의 출생아 수는 매년 48만 4천 명입니다.
따라서 출생아 수와 제가 실제 제품을 들고 다니면서 몇 개 설문조사를 했던 걸 몇 개 들고 왔는데요. 여기에 보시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서포터즈를 하시겠다고 이렇게 연락을 적어주셨던 분들까지 있고, 이렇게 해서 이제 부스터 시트를 구입했던 분들, 그리고 물침대를 구입했던 분들, 카트를 구입했던 분들에 대한 비율을 정한 설문조사를 한 후 여기에 보시는 바와 같이 평균 가격과 출산율 그리고 구입했던 비율을 합쳐서 시장에 대한 결과를 조사해 보았습니다. 그렇게 조사한 결과 트랜스포머 이유식 의자 같은 경우에는 220억 6천만 원의 시장 규모가 될 것이라고 예상되며 되고 있습니다. 네, 판매 및 재무계획입니다. 먼저 생산 계획은 자금 확보 시와 미확보 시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제가 6월 달까지 투자자분들을 열심히 찾아보고 투자자분들을 만나지 못한다면 미확보 시에 계획을, 플랜을 행동할 예정이고요. 만약에 자금 확보 시에는 홍보 및 판매 계획으로 친한 지인이 유아용 카페를 하고 계십니다. 따라서 운영자들끼리는 다들 직접적인 연계가 돼 있는데 친한 지인을 통하여 30개 이상의 유아 카페를 직접적으로 알고 있어서 제품 홍보 및 판매를 확보하였고, 또 멘토님의 도움으로 베페라고 하는 유아용품계에서 박람회랑 쇼핑몰로 되게 유명한 곳이 있습니다. 그쪽에 있는 대표님의 도움을 받을 예정입니다. 재무계획으로는 6개월을 기준으로 해보았고요. 이제 2000대 기준으로 손익분기점 판매량은 988대를 판매하였을 때 넘는 것으로 확인하였습니다. 소용 예상 자금으로는 다음과 같으며 최소 필요 자금으로는 1억 9,300만 원을 예상하고 있고, 상세한 내용이 필요하시다면 Q&A 시간에 질문을 주시면 답변드리겠습니다. 투자 및 제가 원하는 투자 및 exit 방안은 먼저 현금 출자 및 파이낸싱 방법과 투자금 투자 방식을 원하고 있습니다. 현금 출자 및 파이낸싱 방법은 사무실 임차 및 공장 설비를 투자를 해주시면 저희가 러닝 개런티 방법으로 수익에 따라서 지분 분배를 통하여 돌려드릴 예정이며, 투자금 투자 시에는 M&A 방법으로 투자금을 회수해 드릴 예정입니다. 그럼 이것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